에이아이를 통해 투자 전략 세워보는 시간이죠. 에이아이 포트인사이트 시작합니다. 네, 올해도 함께해 주실 허반석 주식창 파트너 나와 계십니다. 파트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월에 출발이 굉장히 좋습니다. 첫 거래일에 이어서 오늘도 코스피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요. 이번 주 내내 잘 갈 수 있을지 국내외 일정들 함께 체크해 보시죠. 네, 먼저 에이아이가 뽑은 빅 이벤트로는 오늘 오후에 있을 한미, 한중 정상회담이 있고요. 그리고 미국 십이월 고용동향 보고서가 나왔는데 그 외에도 또 어떤 일정들이 있을까요?
네, 이번 주는 월요일 한중 정상회담, 그리고 세계 최대 가전 아이티 전시회 박람회 씨이에스 이공이육이 화요일 개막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 발표가 목요일 있고요. 한국의 옵션 만기일도 목요일입니다. 그리고 나서 금요일 미국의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됩니다. 즉 지표 측면에서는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 여부, 그리고 고용지표의 흐름이 미 연준의 통화정책 방향성에 대한 가늠자가 될 예정입니다. 시장 전반은 실적에 대해서 더욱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미국 증시에서도 마찬가지로 실적의 가시성이 확보된 종목 중심으로는 추가적인 반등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상승 흐름들이 나타났지만 고밸류 평가를 받고 있고 실적에 대한 가시성이 물음표가 찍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여차없이 차익 매물 출회가 나오는 모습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번 주 우리 증시에서도 마찬가지로 실적 시즌 진입 초반입니다. 음, 관심도는 실적에 있기 때문에 실적주, 그리고 반도체, 에이아이, 로봇, 그리고 제가 이십육 년도 최대 수혜 섹터로 꼽고 있는 우주항공에 대해 투자의 초점을 맞춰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국내 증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월요일 한중 정상회담, 그리고 삼성의 기술 포럼, 그리고 현대차 씨이에스 미디어데이, 엘지 월드 프리미어까지도 월요일 있습니다. 육 일은 대망의 씨이에스 개막이고요. 씨이에스에서는 로봇, 자율주행 에이아이, on-device 에이아이 등에 관심을 맞춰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칠 일입니다. 씨이에스 파운드리 포럼이 열립니다. 그러면 반도체 섹터에 대한 방향성이 추가적으로 확보될 예정이고요. 이어서 국제 모터사이클 박람회가 칠 일 수요일 있다라는 소식까지도 말씀을 드려보자면, 모터사이클 하면 이 자리에서도 말씀드렸던 세나테크놀로지에 대한 반등 포인트가 될 수 있을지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팔 일입니다. 삼성전자의 잠정실적 발표, 한국의 옵션 만기일이고요. 또 하나는 에이에스씨오지아이라고 해서 소화기 암학회가 열립니다. 제약바이오 섹터는 결국 다음 주 일정으로 예정되어 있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기 때문에 먼저 소화기 암학회가 목요일부터 열린다라는 점까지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한중 정상회담이나 씨이에스 등 굵직한 이벤트가 이번 주에 참 많은데요. 이 중에서 에이아이가 꼽은 핵심 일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씨이에스와 또 삼성전자 사 분기 잠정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까요?
네, 결국 반도체는 빼놓을 수 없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하나는 이제 씨이에스 이공이육입니다. 씨이에스는 파운드리 포럼도 있고 그리고 개막과 기조연설 그리고 새로운 기술에 대한 공개까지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핵심은 로봇 에이아이, on-device 에이아이, 자율주행 물류 로봇까지도 확장시켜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씨이에스 이후에도 이 주에서 삼 주간 관련주들의 순환매 가능성 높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로봇 쪽에서는요, 대형 로봇 쪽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쪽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On-device 에이아이 그리고 반도체는 실적 가시성이 확보된 만큼 대형 반도체 소부장까지도 매기가 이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 발표와 반도체 방향성입니다. 목요일 삼성전자의 사 분기 잠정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금요일이면 티에스엠씨의 십이월 매출에 대한 발표가 있습니다. 수요일에는 씨이에스 파운드리 포럼 있다라는 부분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결국 반도체 업황도 좋고 관련한 일정 이벤트도 있기 때문에 반도체 안에서 여러분들이 꼭 포트폴리오에 종목이든 비중이든 삼십 퍼센트 이상은 갖고 계셔야 된다라는 의견 함께 전망을 드립니다. 대형주 쪽에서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여전히 상승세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소부장 쪽에서는 아직 덜 오른 반도체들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요. 신규 상장주 쪽에서는 세미파이브, 그리고 제이엔티씨, 그리고 프로텍, 아비코전자, 아직 덜 오른 종목 안에서도 투자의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강한 반도체주, 이번 주 내내 좀 흐름이 좋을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이번 주 포트폴리오 전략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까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일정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안에서는 포트 유지인데요. 그리고 확대가 가능할 텐데요. 에이아이 반도체 수혜주는 비중 확대, 그리고 씨이에스 연계, on-device 에이아이 로봇 자율주행 쪽도 비중 확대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중 유지 쪽에서는요. 이십육 년도 최대 섹터 우주항공 섹터에서는 조정 시 추가 매수 가능하다라는 이야기, 오늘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진행된 장중 공개 방송에서도 우주항공 조정 시에 매수 가능하다라는 의견 반복해서 드렸습니다. 그리고 한중 정상회담 및 엠오유가 어떻게 체결되는지에 따라서 엔터, 화장품, 여행 쪽에서의 반등 가능성들 열어놓고서 아직은 비중 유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소 쪽에서는요, 실적이 담보되지 않은 고평가 그리고 가시성이 미확보되어 있는데 오늘 반등이 나왔던 이차 전지 쪽에서는 어, 매도 기회나 비중 축소 기회로 활용해 보시길 에이아이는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에이아이와 반도체, 로봇주에 대한 비중 확대 의견 주셨고요. 마지막으로 오늘장 토픽 종목도 열어보시죠.
에이아이는 오늘 프로텍을 주목해보자라고 했는데 이 기업은 어떤 기업인가요?
결국 반도체에 대한 집중도 이어가야 되고 아직 덜 오른 반도체를 찾다가 에이아이는 프로텍을 선정을 했습니다. 반도체 후공정 패키징 장비이고요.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디스펜서, die bonder, 무인 운반차 쪽에서 후공정 및 표면 실장 공정에 사용되는 장비를 제조하는 기업이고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전자 등뿐만 아니라 해외 고객사에서도 공급을 확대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화두는 실적입니다. 삼 분기 누적 실적이 지난해 대비 매출액은 이십 퍼센트 성장, 영업이익은 백오십칠 퍼센트 성장, 당기순이익은 구십팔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이십오 년도 삼 분기 영업이익이 최근 오 개 분기 중에 가장 최대치의 영업이익을 기록했기 때문에 실적 때문에 바닥에서부터 잘 올라가고 있는데 앞으로의 반도체 소부장 후공정 쪽에서의 추가 반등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실적, 경쟁력 모두 다 겸비한 프로텍 일 차 목표가 사만 원, 이 차 목표가 사만 오천 원, 손절가 삼만 이천오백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 시간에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의 어, 리뷰입니다. 스피어 비츠로넥스텍이 세 자릿수 상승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주항공 섹터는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다라는 의견 꼭 드리고 싶고요. 노타와 일진파워, 아이티캠, 이 중에서 아이티캠 같은 경우에는 다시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요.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들 중심으로 관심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프로텍과 토픽 종목들 수익률까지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이아이 포트인사이트 허반석 주식창 파트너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